메가 mgc 커피 신메뉴들 또 다량으로 나왔대요. 단 거를 많이 먹어가지고 얘는 생략하고 요거는 뭐 얘도 좀 달아 보이긴 하는데, 근데 그 라면 땅 음료가 나왔습니다. 파헤쳐보자면 작년에 나왔던 밤크리미 슈페너랑 똑같이 약간 기네스 맥주 같은 그런 느낌 들어 보입니다. 라면 땅은 이게 기본 맛, 요게 매운맛인데 일단은 차이가 별로 없어 보이죠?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군고구마 느낌 나긴 나요. 근데 밤크리미 슈페너가 훨씬 명작이었대. 뺑! 라면 땅 기본맛. 음, 감칠맛 나게 깨진 어떤 특수한 소스가 있는데 그게 버터 같은 그런 맛이 나거든요. 그게 잘 라면 땅을 너무 맵게 안 만드는 요소를 잡아줘가지고 좀 더 감칠나게 맛을 즐길 수 있는 그런 맛이 납니다. 그 이번엔 라면 땅 매운맛. 어, 맵긴 매운데 어, 슬슬 올라오네. 안성탕면 부셔먹은 게 기본맛? 신라면 부셔먹은 게 매운맛이네요. 어, 이거 좀 맵습니다. 그래도 개인적으로 그.